어.
We had a wonderful chemistry together and magical moments, but I hate him with an absolute passion. Do you know, I drove with him for tens of thousands of miles and used to bring out
근데 저거 그 코스프레 뭐 한 거야? 어떤 캐릭터예요? <clears throat>
あ、あ、つながっていますか？
아리?
もしもし。皆さんこんにちは。 朝宮アテナです。
아, 롤? 롤 아니야?
<laughs> そこのあなた、今誰だって思いましたね。実は私、いつもはザ・キングオブファイターズっていう格闘ゲームで戦っているのですけど、今回はなんと、今波に乗っているバーチャル YouTuber になりたくて YouTube を 始めてしまい ました。
아테나 저기 유튜버 됐대, 유튜버.
バーチャルYouTuber としては新人ですが、アイドルとしては、そこそこ、えーと、そこそこ歴史があるので、個性的な皆さんに負けないように頑張りたいと思います。
어? 어? 어. 유튜버, <laughs> 유튜버, 유튜버. 어.
私のことを知っている人も知らない人も、これからよろしくお願い。
어?
지금부터 나의 해석 충격을 받지 말아라. 잘 들어라! 또 명심해라!
아.
다시 들을 기회 없으니 오늘의 기술은 루갈과 돌카스 수력기 필살기 판타지 내추럴 제노사이드 커터다!
이 진짜 말만. 어?
일주일 힘들다 맞아!
왜 발음이 제노로, 제노사이드로 안 들었지?
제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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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노사이드
응, 제노사이드야.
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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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터
그때, 그때, 그때.
제노사이드 커터 최야! 신발에 칼날을 달아 힘차게 발을 올려 주위에 몸을 숙여 쭉 받아봐.
근데 저기 뭐지? 이게 버전이 옛날 그 원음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칼날이 나와. 다리를 돌리고 반대쪽 발끝을 수직으로 상승 한 바퀴 돌리고 내려 찍으면 왁스.
다시 녹음하신 거예요? 아! 자판이. Yes! 아! 자판이. 에이씨. 아, 지금부터는 이거나 드셔. 아, 진짜. 사람 짜증나게 진짜. 아, 일본 분인가요? 아, 한국 분들.
예병을 하는 거야. 자, 예병, 어, 죽어.
여러분, 내가 이 인간한테 삼선 지면요, 어? 방송을 영원히 접을게. 어? 오케이? 영원히. 아, 잡음!
예. 음. 봐봐. 절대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다. 응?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어. 할 예정은 그만큼 자신 있으시다는 거지.
먼저 저의
어? 방송에 생명을 걸 만큼 어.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나한테 안 된다는 것이지. 이거 디엠씨 아니죠? 이건 디엠씨 아니죠? 이건 아니지? 그냥 장난으로 부른 거 아니야? 권리 저작 단체 있어요? 없죠? 권리 단체가, 권리를 주장하는 단체가 없지? 시민 노래. 아니, 그니까 그 여기 유튜브 페이지 있냐고. 아, 이런 건 저기 뭡니까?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예뻐! 누구예요? 누구야?
자,
지라이
<laughs> 타지리가 되셨네요.
에라이.
응? 어. 수염을 그리고 타지가 되셔버린. 응. 아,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아,
먼저 죄송합니다.
아, 미치겠어 진짜. 아, 돌아버리겠어.
아저씨! 거기서 뭐해요?
자, 광고를 뿅 해야 될 것 같아요. 광고 뿅.
그거 언제 나와? 내일 몇 시쯤 나와요?
삼량.
해피 해피 해피나루 나는 해피나루.
꽃? 꽃이 어딨어?
염병명 염병.
<laughs> 지금, 저, 지금 저걸 보고 꽃이라 그러는 거야?
<laughs>
<laughs> 비, 근데 저걸, 저걸 꽃이라 그런 거야? 저 비닐봉지 모아둔 거야.
근데 이제 꽃처럼 생겼어, 그지?
왜 저걸 꽃이라고.
어.
야, 이, 좋아.
<laughs> 어, 근데 진짜 꽃처럼 생기긴 했어. 어? 비닐봉지 모아둔 건데. 어. 음. 잠깐만, 이거 영상 좀 옛날 영상 아닌가요?
설마 나오나요?
요즘 영상이에요? 옛날 영상이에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나와. 아, 자-
아이, 더럽게, 그- 야, 이런 거를 그 보내지 말어. 정말, 이게 뭐 하는 거야? 어? 어. 예, 민폐를 끼치면 안 돼요. 어? <coughs>
아유, 아주 그냥.
어?
아, 계속 만들어.
너무 드, 어? 이렇게 더러운 거 보내면 안 돼요, 진짜 인간적으로. 음. 이게 죽여버려, 그냥. <coughs> 아, 이거 키보드 맞추는 거. 키읔, 티귿. Z, X, C. 도, 도, 도로, 도로, 비읍, 지읒, 디귿, 시읒. P W E T가 아니고 E R이잖아. 염병을 먹어요. 아, 염병을 염병.
이음님, 이음님. 염병할 영님 아가 죽는 카구팔이구나. 카구팔 아니? 난 카구팔을 예비군 훈련장에서 처음 쏴봤어. 저는 나 옛날 옛날 총으로 쏘는 거 너무 깼어. 아니 엠 십육도 아니고 카구팔로다가 저걸로 진짜 총을 쏘더라고.
안녕하세요.
사과 받았습니다.
저는 스트리머에서 헤인 방송을 하고 있는 트위치입니다. 먼저 저에게 실망을 드린 샌드백님 시청자분들께 큰 피해를 끼치고 있습니다.
복수는 뭐야?
시청자분들 해명 방송에 반박했습니다.
복수는 괄호
샌드백님 이었습니다. 십만 원을 후원해.
영상 지워. 어. 영상 갖다 지워. 음. 고양이가 됐네. 영상 지워. 어.
네이버에 케인티비 검색해주세요. 케인티비.
애들 반응이 너무 사람 불쌍해 보이어. 아니야, 그렇지 않아.
이거, 이거 누가 만들었어 이거?
그래서 이거를 이게 조금 보면은 파순에 이게 딱 축에 올라갔는데 그렇지 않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올라갔어요.
음.
올라갔는데 음, 여러분들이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이건 내가 이제 스물세 살 때 한참 헬스할 때 막, 어?
음.
약 먹으면서 고통스럽게 감자 그 다, 저기 뭐야 그 보충제 이런 거 쳐 마시면서 이렇게 열심히 했던 시절이고 이거는 방송 중인데 사진을 하필이면 이딴 사진을 캡처했어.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 알아? 누군가 만들었는데, 예, 누군가 만들었어요.